코사인 법칙. 법칙. 다시 써주면 a 제곱은 b, 피타고라스 이제 피타고라스 먼저 써. 그리고 빼기 2bc 코사인의 a 이거야 이거. 예. 여기를 이제 주는 거지. 자, 그렇다면 문제를 볼게요. 필수 예제 1번 볼게요. 필 1. 아, 필 6이네. 6 보니까 B는 8, C는 4, A는 60도. 이럴 때 A 값과 B, C를 구하라. 해놨어요. 이래 나올 잘 모르겠어. 그림 그려보자. 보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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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딱 해가지고 B가 8이니까 B 8, 요 8. C가 4니까 4. A가 60도. 아, 이제 봐. 이게 사인이 안 된다고. 사인은 뭐냐? 각과 변이 마주보는 게, 각과 변이 마주보는 게 하나 없다는 게. 여기도, 여기 각이 없고, 여기도 각이 없고. 사인으로 못 푸네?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쓴다는 거죠. 코사인 법칙 뭐냐? 이게 지금 A죠, A. 그러니까 이게 값이 주어지면 이게 사인 이거 그냥 되는데 값이 안 주어지니까 마주보는 게 없다 보니까 그러면 코사인 법칙 써야 된다. 각이 지금 60도 주어졌네. A가 주어졌네. 그럼 코사인 A 나오는 게 뭐냐? A 제곱 공식 있죠? 요거 쓰면 돼요. 요거. 그래서 요 공식 쓰겠습니다. A 제곱, A를 A 제곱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A 제곱 이꼬로 그죠? A 이꼬로 B 제곱, B가 뭐야? 8이죠? 8, 8, 64. C 제곱 4, 4, 16 마이너스 2 BC, BC, BC 요거 줄게. 4, 8, 32. 4, 8, 32. 코사인의 60도. 이렇게 하면 A가 나와요. 계산해요. 그래서 이러면 A는 합치면 얼마야? 72, 82, 8, 80. 네. 마이너스 64 코사인 60도 2분의 1. 그러면 80 마이너스 32 A 제곱은, 그래서 A 제곱이 48 되나? 2 빼면은 8 되고요. 7에서 예, 48. 그럼 A는 뭐냐? 그러므로 A는 루트 48. 이러면 4 곱하기 4 곱하기 4, 4, 16. 4, 어? 4 곱하기 4, 4, 4, 16, 3. 4 루트 4 루트 3? 그렇죠? 4 루트 3이죠? 아, 이렇게 구했어요. A 구했어요. A가 4 루트 3이었어요. 네. 이제 됐다 이거야. 이 나왔어. 이제 마주보게 됐어. 그 뭐야? 이제 사인 법칙 쓴다. 사인 법칙. 아, 이거 이제 사인 법칙 했습니다. 사인 60도. 사인의 60도 분의 4 루트 3은 맞죠? 이제 하나만 하면 됩니다. 뭐 이거 분의 이거 사인 C분의 4 해서 C 구할 수 있고, 또 요놈은 사인 B분의 8. 이제 다 구해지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처음 주어질 때는 열이 주어지기 때문에 마주보는 게 없어가지고 이 각이 주어졌어도 사인 구할 수 있고 이 각이 주어져도 구할 수 있죠. 마주보는 거. 근데 A 아무것도 안 주어졌으니까 코사인을 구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각이 A가 들어가는 공식에다가 집어넣어서 small a 구하면 이제 마주보는 게 구해졌다는 거지. 구해진 게 마주보니까 사인 이거 분의 이놈은 사인 이거 분의 이거, 사인 이거 분의 이거 해서 4, 8에서 sin B, C를 다 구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무슨 말이죠? 그죠? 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밑에다 해볼까요? A가 루트 2, B가 2, C가 루트 3 플러스 1일 때 A, B, C 각 크기, 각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도 모르니까 해봐야지, 써봐야지 뭐. A, B, C 루트 2, 2, C가 변만 3개 주고 각이 하나도 지금 안 나왔어요. 그러면 각 주어진 거 써야죠. 아무나 쓰죠. 코사인 A. 이거 써도 이거 써도 되고. 뭐 이거 쓸까요? 이거 쓰면 돼요. A 제곱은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요거 쓸게요. A 이거잖아요. 2는 B 제곱 4, C 제곱 이거 <laughs> 루트 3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 B 2 C 루트 2, 아니 루트 3 플러스 1 코사인 A. 여기서 보세요. 문자가 코사인 A가 나오죠. 처음 숫자밖에 없기 때문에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2는 4 플러스 요거 계산하면 4 플러스 2 루트 3이 되죠. 제곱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4에다가 루트 3 플러스 1에다가 코사인 A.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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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 음수네요. 요 음수를 이쪽으로 양수로 넘길게요. 이 눈이 여기 있으니까 넘기면 요 4에 루트 3 플러스 1 코사인 A가 넘어가면은 이런 거죠. 요 8이죠. 8이고 플러스 2 루트 3이고 2가 넘으니까 마이너스 2. 이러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자리 바꾼 거예요. 여기 넘어가고 이거 넘었어요. 자, 그러면 요 계산하면 뭐 6 플러스 2 루트 3. 이러면 4에다가 루트 3 플러스 1에 코사인의 A. 이걸 이제 나눠주면 되죠. 그러므로 코사인 A가 4의 루트 3 플러스 1분의 요거 2를 묶어내면 뭐 있을 것 같은데. 2를 묶어내면 안 나오나? 2를 묶어내면 루트 3 플러스 3. 어? 약분된다 이거. 괜찮은데? 아, 될 수 있겠다. 여기서 요 놈을 잘 봐. 루트 3을 묶어내봐. 1 플러스, 약분된다 이게. 그 약분되네 이렇게. 그럼 요 2분의 1이죠. 2분의 3. 2분의 3. 딱 나오네. 그럼 코사인 A 2분의 3.
코사인 A가 2분의 3이면 뭐예요? A가 몇 도예요? 60도? 자, 이것도 보면 각이 있죠. 코사인 그려봐야 되죠. 코사인 자입니다. 코사인 그래프가 여기서 1 되니까 2분의 3이면 여기죠.
A 30도 아니에요.
이거 2분, 그러니까 이게 코사인 30도죠.
네.
30도가 아니고, 그 다음 또 하나 뭐냐? 이래가지고 270도. 이건 아니죠. 이 하나밖에 없네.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30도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코사인 A. 이게 30도라는 소리예요. 30도. 자, 이제 됐어요. 각과 변이 마주보고 다 구해졌잖아요. 이제 사인 보십시오. 사인 이거분의 이거는 사인 이거 C, 사인 C분의 이거 또 사인 B분의 이거 다 낸 겁니다. 이제는 사인 30도분의 루트 2는 사인 B분의 2는 사인 C분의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이거 다 풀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은 각과 변이 마주보고 알아줘야 된다. 그렇게 하면 쉽게 다 구해줄 수 있다. 그런 얘기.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볼 수 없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풀면은 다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에 한번 풀어볼까? 저기 한번 9번에 볼까요? 자, 9번 한번 볼까? 9번을 봅시다. 9번에 보니까, 필9를 보니까, 삼각형 ABC에서 sin A는 200 cosine B sin C 일 때, 또 어떤 삼각형이냐? 역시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각을 변으로, 각을 변으로. 지금 여기 보니까 사인이 두 개 있고 코사인 하나 있어요. 아, 공식에 집어넣으면 되지. 사인 A는 2R분의 A, 사인 C는 2R분의 C. 코사인이 문제예요. 코사인 B. 코사인 B를 보죠. 코사인 B는, 자 보면 코사인 B는 이게 코사인 B 생각 안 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B 제곱은 해요. B 제곱은. 피타고라스 먼저 써요. 마이너스 2AC 코사인의 B 이렇게 쓰면 돼요. 여기서 코사인 B를 구하면 되죠. 그래서 코사인 B 이건 뭐 여기 넘어가면 2AC분의 코사인 B는 B 요거니까 2AC분의 2AC분의 그죠? A제곱 플러스 C제곱 여기 있는 거 똑같이 제곱입니다. 빼기 B제곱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요거 약분하고, 네. 그 다음에 2도 약분되네요. 그러면 A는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뭐가 없어진 것 같은데. sin A 뭐가 잘못됐나? Sin A가 sin 2 코사인 B 사인 C가 성립할 때 2R분의 A, 2R분의 C, 2AC분의 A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그러면은 뭐가 없어진 거, 없어지지 않는데 이상하다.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 R 없어지고 2 없어지고, 아, 예, AC네, AC. 아, 근데 요거 AC가 1이 곱해주면 이제 요 AC가 A 제곱 C. C 약분 되고, C 약분, C 약분 되고. 예. A를 제곱, 아, A 제곱 빠졌네. C 없어요. 예, 됐습니다. 열 됐어요. 예. 그래 보세요. A가 이게 나오고, A가 지금 같은 게 없어지잖아요, 이게. 그게 뭐야? 이 C제곱인데? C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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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C, 예, C제곱. 그러니까 없어지니까 C제곱 equal B제곱이 되죠. 아, 이등변 삼각형이네. B equal C인 이등변 삼각형이다. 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예, 그렇게 해서 구할 수 있고요. 일단 넘어가고, 연습 문제고. 아, 삼각형 넓이 한번 볼까요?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넓이 공식만 몇 개 외우면 끝이에요. 볼 거 없어요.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는 이렇게 애매하네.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는 보면 우리가 S는 2분의 1 AH, 요거는 전부 다 초등학교 때 많이 했다. 밑에 높이 나누기 2. 여기다가 2분의 1 AB 사인의 C, 여기 없는 걸 C 좀 되고요. 그러면 뭐 2분의 1 사인 C, 그 다음에 4R분의 ABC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는 4R입니다. 외접은 줬을 때요. 그 다음에 루트에다가 P-A, P-B, P-C 이렇게 하고요. 해로 공식, 해로 공식. P는 뭐냐? 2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 또 PR. 요거는 또 내접은, 요거는 내접은 반경. 반경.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그 다음에, 책에 보면 또 있겠죠? 책에 또 있겠지요. 있을 텐데. 삼각의 넓이가 여러 가지 있었던 거 생각이 안 난다. 야, 2분의 R, 2분의 R, 아, 맞다, 2분의. 또, 2분의 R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역시 삼각형 요것도 내접은, 요것도 내접은 반경이고요. 여기 P가 빠졌다. 네, 이렇게. 자, 그렇게 하면요. 삼각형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계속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아, 여섯 개, 여섯 개 됐어요. 여섯 개. 그 다음에 이제 좌표로식으로 구했을 때. 그러니까, 요 관계식 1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까지만 구해주면 돼요. 좌표 관계는 뭐냐면, x1, y1, x2, y2, x3, y3.
X1, X2. 그래가지고 0을 X3은 1 Y1 해주는데 대각선을 곱해서 요거 대각선 곱해서 요리 곱해서 더하기. 그러니까 뭐냐면 x2 y1 더하기 x3 y2 더하기 x1 y3 빼기 이제 요거 x1 y2 더하기 x2 y3 더하기 x3 y1 이거 해주고 2분의 1 이렇게 이렇게. 이게 복잡한 예를 들어서 봐요. 이건 나중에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이 상태에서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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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요 상황이 구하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걸 갖다가 하나를 원점까지 옮겨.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요거 2,1 2,2, 2,3 되겠다. 요점에 4,1, 요점은 3,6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걸 만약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보면 이 자체를 아무거나 간단한 걸 하나를 원점까지 옮깁니다. 원점을 올려 그러니까 뭐냐? 앞에 2를 빼주고 뒤에 3을 빼주면 되겠죠. 빼주라. 0, 0. 그러면 0, 0은 필요 없고 2를 빼면 요는 어떻게 바뀌느냐? 2를 빼면 1, 3을 빼면 3이 되겠죠. 요거 2, 빼면 2, 3을 빼버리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예. 0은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요것만 가지고 대각선을 곱해주라. 대각선 2, 3은 6 마이너스 2는 2 마이너스 2 해서 다음 2분의 1 해주면 답은 구할 수가 있다. 답은 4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오늘 여기까지. 네, 되겠습니다. 끄고.